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목요일입니다. 오늘 십구 일이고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시고 가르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빌립보서 사 장 팔 절로 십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을 받으며 받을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받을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하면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나를 자족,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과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느니라. 일체 비결을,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예, 오늘은 주제가 경건을 추구하며 자족하는 사람, 스스로 만족을 자족이라 그러죠. 에, 자족하는 삶에 대해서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팔 절로 구 절 내용은 성도가 추구해야 할 삶의 태도예요. 여기 팔 절에서 성도가 가져야 할 덕목을 여섯 가지로 바울이 나열을 하고 있어요. 에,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주의 백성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에, 그 덕목, 에, 그 시민권에 맞게 걸맞는 삶을 사는 것이죠. 이런 거죠. 아버지는 아버지의 에, 그 위치, 위치에 맞게 행동해야 자녀들에게 업신여김을 안 받죠. 어머니는 어머니로서 자녀들과 가족에 현숙해야 자녀들이 존경하고 따르죠. 네, 어머니가 예를 들어서 살림은 하지 않고 밖으로 돌면서 애들 밥도 안 해주고 돌봐주지도 않고 그냥 그러면 그 가정은 문제가 되겠죠. 선생님은 선생님에게 맞는 행동을 해야 되고 사장님은 사장에 맞는 행동을 해야 되죠. 사업적인 측면과 윤리적인 측면이 마찬가지고요. 목회자도 목회자에 맞는 그러한 윤리와 도덕 그리고 영적 덕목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죠.
대통령이 대통령답지 못하면 국민들의 그 여론이 좋지 않잖아요. 똑같아요. 하늘 시민, 하늘 시민권을 가진 주의 백성들은 여섯 가지가 참 중요한데, 여기 첫째가 참되라, 두 번째가 경건해라, 세 번째가 의, 옳게 살라, 네 번째가 정결해라, 다섯 번째가 사랑받을 만해라, 여섯째가 칭찬받을 만해라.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한 절이지만 여기에 다시 정리하면 참되라, 경건해라, 옳아, 어, 옳게 살아라, 정결해라, 사랑받으며 살아라, 칭찬받을 만 해야 된다. 여섯 가지입니다. 그래서 무엇에든지라는 말을 덧붙였는데 모든 것에, 어떤 것이라도 거기서 이 여섯 가지 덕목이 그리스도인에게 나타나야 된다. 에, 우리 그렇게 살도록 힘써야 돼요. 그리고 구 절에 너희는 내게 첫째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 에, 배운 것을 실천해. 에, 백문이 불여 일행이라. 그러면 백 가지 질문이 한 가지 행동만 못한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배운 것을 실천할 때 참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신다. 맞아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믿는 사람들은 두 가지를 명심하셔야 돼. 첫째는 배우는 삶, 두 번째는 행, 에, 그 실천하는 삶. 배우는 삶과 실천하는 삶. 우리가 학교를 다니는 이유가 뭐죠? 배우려고. 뭐를요? 지식을. 수학도 배우고 영어도 배우고 국어, 국어도, 국사도 배우고 물리도 배우고 어, 또 사회생활도 배우고 도덕도 배우고, 그다음에 대학에 가면 전문 지식 배우잖아요. 경영학 배우고 경제학을 배우고 물리학을 배우고 영어를 배우고 외국어를 다른 프랑스어를 배우고 신학을 배우고 철학을 배우고, 아이고 배우는 게 많죠. 그 전문 분야를 배워야죠. 그 왜 배웁니까? 실용적으로 삶 속에 써먹으려고. 그래서 자기가 배운 전공으로 따라 직장 생활하잖아요. 물리학을 배운 사람은 그쪽으로, 천문학을 배운 사람은 기상대로 나가겠죠. 경제학을 배운 사람은 경제 분야에, 경영학을 배운 사람은 기업으로, 회계학을 배운 사람은 회계사가 되고, 법학을 배운 사람은 법관이 되고, 의학을 배운 사람은 의사가 되고, 신학을 배운 사람은 목사가 되겠죠. 그렇게 살잖아요. 왜? 그 배운 걸 삶 속에 실천하면서 그리고 또 먹고 사는 거죠. 그런데 신앙도 우리가 성경을 배웠으면 성경의 말씀대로 실천하는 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고, 배웠는데 실천하지 않으면 그 미신이죠. 미신이죠. 또 배우지 않은 걸 실천하는 것도 잘못됐죠. 에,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배운 것을 실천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돼야 됩니다. 예수님은 내 말을 듣고 실, 실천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은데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집은 무너지지 않는다. 내 말을 듣고 실천하지 않는 자는 모래 위에 집은, 집을 지은 자와 같아서 바람이 불고 홍수가 나면 그 집은 무너진다. 야, 뭐 원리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laughs> 그렇게 사셔야 돼요. 우리가 말씀을 실천하자. 자, 이제 십 절로 십삼 절 상반된 환경에 적응하는 비결에 대해 말씀을 드리는데, 이 복음 전도자는, 즉 바울은 빌립보 교회와 안디옥 교회가 선교 헌금을 많이 대줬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목회자들과 복음 전도자들은 성도들로부터 필요를 공급받는 거죠. 어, 지난주에 우리가 재직기도 했고 신년도 예선도 세웠고 목회자 사례비도 세웠습니다만은, 에, 그게 주의 종들은 성도들이 공급하는 물질로, 어, 활동하면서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 그러면 교회가 월급을 준다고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되고, 목사님이 주와 복음을 위하여 한 생애들을 헌신하는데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가 적지만 주의 종 하나님의 일꾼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사례를 드려야 돼요. 그래서 사례비 많이 드린다 적게 드린다 편만해도 안 되고, 또 많은 것 같다 깎자 그래도 안 되고, 교회의 수준에 맞게. 그래서 최선을 다하여 헌금을 드리고 최선을 다하여 목회자의 생활비를 조달해 드리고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잘 도우셔서 목사님이 교회를 목회하고 영혼을 구원하고 나라를 확장하고 그리고 복음을 증거해 나가는 이 선한 일에, 이 세상에 복음 증거하는 일만큼 선한 일이 어디 있어요? 대통령도 귀하고 물론 장관도 귀하고 국회의원도 귀하고, 어, 어, 회사에 사업하시는 분들도 귀한데 그분들은 충분한 대우를 받잖아요. 예, 그들의 리스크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뭐 대통령도 보니까 대우를 국가로 엄청 받더라고. 뭐 월급 말고 그가 전 세계로 다니고 뭐 활동하는 전부가 다 판공비에서 나오잖아요. 근데 주의 종들은 교회 사이즈와 규모에 따라 좀 차이가 있지만은 주의 일을 하는 것은 세상 일보다는 가치가 비교될 수 없이 귀한 거잖아요. 그러므로 주의 종들을 사례비로 돕고 여러 가지 활동비로 돕고 또 생활 속에 여러 가지 그 격려와 위로 이런 것은 귀한 일이죠. 지금 빌립보 교회가 그걸 잘하고 있어요. 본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는데 수천리잖아요. 비행기도 없고 걸어서 가고 백길로 가는 그 먼 길을 아, 지금 에바브로디도가 헌금을 가지고 가자, 가다가 병이 났잖아. 거의 죽게 됐잖아. 바울이 살려달라고 그 에바브로디도를 위하여 얼마나 기도 많이 했는지 하나님이 살려주셨잖아. 그래서 다시 이 빌립보 교회로 이 편지를 써서 보내주잖아. 디모데와 함께. 참 아름다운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진 좋은 교회, 아주 좋은 교회. 어떤 교회? 빌립보 교회였잖아요. 자, 그래요. 그래서 바울은 수감되어 있지만 물질로 섬기려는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기뻐하고 감사하다. 야, 내가 이 어려운 중에 있는데 빌립보 교인들이 나를 도와줄 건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는데 또 이렇게 도와주는구나. 고맙다, 고맙다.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예.
자, 어쨌든 간에 그러면서 바울이 자기 얘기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내가 궁핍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서든지 나를 자족하기를 배웠는데, 여기 이, 이 빌립보 교회에서 이 헌금이 오기 전에, 연보가 오기 전에 바울이 얼마나 힘들었는가를 여기 말하고 있어요. 왜? 도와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예. 여러분, 제가 만약에 미국에 갔다고 합시다. 근데 거기서 돈이 떨어졌어. 한국에서 도와주는 사람 하나도 없어. 그리고 내가 지금 병이 들었거나 감옥에 갔어. 아무도 찾아오지 않아. 막막하잖아요. 그런데, 그런데 한국 교회에서 혹은 누가 아, 내 형편을 어떻게 들었는지 알고 상당한 달러를 넣어줬다, 보내줬다. 내가 얼마나 감사하겠어. 얼마나 감사하겠어. 지금 이 빌립보 교인들이 그런 상태예요. 그러나 그 빌립보 교인들이 연보를 보내주기 전까지는 체념하며 살았어요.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면서 아, 많이 굶었을 거야. 아마 살이 쪽 빠졌을 거야. 그래서 나는 비천에도 처할 줄 알고 풍부에도 처할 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알아. 일체 비결을 배웠다. 예, 사는 거지. 잇몸이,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사는 거야. 저도 마찬가지. 신학교 공부할 때 힘들었습니다. 개척 칠 년 했는데 그 칠 년 동안엔 진짜 힘들었어요. 진짜. 그 말로도 할 수 없. 아마 책을 쓰면 눈물이 줄줄 흐를 거야. 그리고 이제 구십삼 년도에 교회 짓고 구십사 년도 일월에 입당을 했는데 구십칠 년도 이때는 교회 수입보다 지출이 많았어요. 왜? 빚을 많이 져서 이자 갚다 보니까 생활비 제대로 못 받았어요. 참 어렵게 그렇게 살아왔어요. 그렇게 하고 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가 터졌는데 한 달에 천만 원, 천오백만 원이 적자야. 아, 이렇게 한 일 년 거의 가니까 교회는 이제 경매에 들어가겠다고 빨간 딱지를 붙이겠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얼마나 많이 기도했는지 몰라. 얼마나 심적으로 힘들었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여 길이 열렸어. 그렇게 해서 이제 에, 에, 은행 이자 얕은 대로 가고 에, 그 아이엠에프가 서서히 풀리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천 년도, 이천 년 갔을 때 교회가 정상. 그러니까 교회 짓고 칠 년 동안 너무 힘들었어. 너무 힘들었어. 그러니까 개척해서 칠 년, 교회 짓고 칠 년, 십사 년, 십사 년간 뭐, 뭐 생활이 안 됐죠. 겨우겨우 먹고 사는 정도였습니다. 하여간 교회 난방이 안 돼서, 아, 그 사 층에 살았어요. 교회 사 층에. 근데 그때는 가스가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석유를 떼내, 어, 등유를 떼는데, 아, 거기 좀 넓었어요. 근데 그 보일러는 큰 걸 들여놨는데 이게 한 마리를 갖다 보면 그때 기름 한 마리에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근데 그거 한 번 갖다 놓으면 이틀밖에 안 가. 달달 떨면서, 그것도 돈이 없어서 만 원, 만 원어치, 만 원, 천 원어치 사다 두면서 그렇게 겨울을 지낸 적도 있어요. 여러 번 있어요. 그렇게 살면서 지내왔죠. 이천 년부터 교회가 하나님 축복하셔서 조금씩 조금씩 부흥하기 시작하여 거기 졌던 빚 다 갚고 일 층, 이 층, 삼 층까지 세줬던 거 다 빼내고 그리고 리모델링하고 교회가 참 교회답게 재미있게, 그래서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 년, 이천십삼 년, 한 십 년 동안은 참 재밌었던 것 같아. 재밌었던 것 같아. 예, 그리고 또, 아, 뭐, 그 외에도, 에, 그 이후에, 에, 이 전체적인 교회 환경과 사회학적, 에, 교회 핍박 같은 거, 아, 이런 것들, 아, 조, 교회에 대한, 아, 좋지 않은 세상 사람들의 그 사회적 정서 이렇게 되면서 교회가 우리 교회뿐 아니라 모든 교회들이 침체되고 이런 과정이었고요. 에, 또 하나님 섭리 가운데 우리가 이사를 왔고, 지금은 뭐 교회 재정이 어느 정도 돌아갑니다만은 그 뭐 주의 종들의 주의를 하는 게 풍족했다, 그건 없는 것 같아요. 뭐 넉넉했다, 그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대형교회나 중대형교회 목사님들 좀 다르겠습니다만 개척교회 목사님, 빚 많은 교회 목사님들은 발 뻗고 자기가 어려운 그런, 그런데, 그런데 저도 그 생활을 해오면서 일체의 비결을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살고 또 뭐, 어, 여유가 있으면 여유 있는 대로 살고 있으면 있는 대로 살고 없으면 없는 대로 사는 일체의 비결. 그게 목회자의 삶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바울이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래서 할 수 있다 아, 아, 하신 이가 할 수 있다 하신 주 그 아, 유명한 복음성가도 있습니다만 예수님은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저도 이 구절과 그 구절을 참 좋아해요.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모든 것을 이길 수 있고 모든 것을 견딜 수 있고 모든 것을 뚫고 나갈 수 있고 모든 것을 극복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삶이 때로 힘들고 어려워요. 뭐 목회자들만 힘들겠어요? 여러분 사는 게 다 힘들지요. 빚이 많은 분, 몸이 아픈 분, 또 뭐 실직을 하신 분, 생활 속에는 크고 작은 문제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 거 다 이겨가는데 능력 주시는 예수님만 의지해야 돼요. 그러면 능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또 하루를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